이 학생들은 기념사진을 찍고 멕시코에서 있을 미식축구 대회를 위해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친구들과 웃으며 떠나던 이들은 안데스 산맥 위를 지나던 순간 갑작스러운 난기류가 몰아쳤고 기장은 필사적으로 조종했지만 엄청난 굉음과 함께 기체는 그대로 산에 부딪혔습니다. 비행기는 몸체만 유지된 채로 얼음벽에 부딪히며 엄청난 압력에 사람들은 기체 잔해에 몸이 짓눌려 버렸습니다. 눈을 떴을 때 남겨진 것은 어린 학생들 뿐이었고 기장마저도 신의 가호를 빌고 떠나버렸죠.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지만 밤이 되자 영하 사십 도의 추위는 뼈까지 파고들었고 사방에서는 살려달라는 비명소리만이 가득했죠. 그나마 허기만 달래던 과자도 끝이 나고 오래 굶다 보니 오줌도 검은색으로 변해버렸죠. 굶주림은 점점 광기로 변해갔고 어느 누구도 이곳에서 살아나갈 거라 믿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살기 위해서 죽은 친구를 먹기로 결정했죠. 살점을 잘라 햇볕에 말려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오랜만에 서로 웃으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누군가는 가족 이야기를 꺼냈고 누군가는 살아서 돌아가면 하고 싶은 일들을 말했죠. 잠깐이나마 지옥 속에서도 희망이 싹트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거대한 눈더미가 그대로 그들을 덮쳤습니다. 모두가 비명과 함께 다시 눈 속에 파묻혔고 살아남아 있다는 마지막 희망마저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게 모두 실화라는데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